우리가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비타민과 보충제, 잘못된 시간에 섭취하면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공복에 섭취했을 때 속쓰림이나 흡수 저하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비타민과 건강기능식품 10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공복에 먹으면 안되는 비타민 첫 번째, 비타민C입니다. 비타민C는 항산화 작용, 면역력 강화, 피부 건강 개선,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켜주는 효능이 있지만 공복에 섭취 시 산성이 강해 위장장애, 속쓰림, 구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공복에 먹으면 안되는 비타민 두 번째, 비타민 B군, 특히 B1, B2, B3입니다. 비타민 B군은 에너지 대사 촉진, 신경기능 유지, 피로회복, 피부와 모발 건강 유지에 도움을 주지만 공복에 먹었을 때 위장 불편, 속쓰림, 메스꺼움 증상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공복에 먹으면 안되는 비타민 세 번째, 비타민 D입니다. 비타민 D는 칼슘 흡수 촉진, 뼈 건강 유지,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지만 공복에 먹었을 때 흡수율이 저하되므로 지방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. 공복에 먹으면 안되는 비타민 네 번째, 비타민 K입니다. 비타민 K는 혈액 응고, 뼈 건강 유지에 도움을 주지만 공복에 먹었을 때 비타민 D와 같이 흡수율이 저하되므로 지방과 함께 섭취하는 것을 더 권장합니다. 공복에 먹으면 안되는 비타민 다섯 번째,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. 오메가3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 개선, 염증 감소, 뇌 기능 강화에 도움을 주지만 공복에 먹었을 때 흡수율이 저하되므로 지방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. 공복에 먹으면 안되는 비타민 여섯 번째, 철분입니다. 철분은 혈액 생성, 산소 운반, 에너지 대사에 도움을 주지만 공복에 먹었을 때 속쓰림, 구토, 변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공복에 먹으면 안되는 비타민 일곱 번째, 마그네슘입니다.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, 신경 기능 지원, 에너지 생성에 도움을 주지만 공복에 먹었을 때 설사나 위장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공복에 먹으면 안되는 비타민 여덟 번째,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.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 개선, 소화 촉진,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지만 일부 사람들에는 속쓰림이나 복부 불편감을 줄 수 있습니다. 공복에 먹으면 안되는 비타민 아홉 번째, 아연입니다. 아연은 면역력 강화, 상처 치유, 단백질 합성에 도움을 주지만 공복에 먹었을 때 속쓰림, 메스꺼움, 위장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열 번째는 칼슘입니다. 칼슘은 뼈와 치아 건강 유지, 신경과 근육 기능을 지원하지만 공복에 먹었을 때 속쓰림을 유발하므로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비타민들과 보충제들은 각각의 효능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 적절한 시간과 방법에 따라 섭취가 필요합니다. 공복에 섭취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이러한 부작용을 피하기 위해 식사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비타민의 효능을 극대화하기 위한 섭취 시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제 정신 건강에 큰 힘이 됩니다.